국회에선 내년도 나라 살림을 결정하는 정부 예산결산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육위에서는 여야가 합의를 이뤄서 기존안에서 7,370억 원을 증액하기로 했는데요. 다만 국가 연구개발, R&D 예산을 두고는 여전히 여야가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제 국회 교육위에서 여야 합의로 내년도 교육부 예산안이 의결됐습니다.
교육위원회를.
기존안보다 7,370억 원 늘어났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누리과정비를 1인당 2만 원을 올려 모두 2천억 원을, 장학금 확대와 대학 설비 개선 등 고등 평생교육에 3,456억 원가량을 인상했습니다. 지난해 예산에서 29억여 원이 깎였던 동북아 역사재단 사업비도 논의를 통해 26억 1,400만 원 증액하는 것으로 의결했습니다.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다라는 주장을 점점 강화하고, 그리고 거기에 발맞춰서 3억 엔을 독도 홍보 예산으로 새로 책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결소위위원들이 요청해서 어느 정도는 예산이 복원된 것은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만.
하지만 국가연구개발 R&D 예산을 다루고 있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는 상임위 차원의 예산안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더불어민주당 과방위원들은 삭감된 R&D 예산을 복구하는 내용의 예산안을 단독으로 예결위원장에게 전달했습니다. 각종 연구원의 운영비와 학생연구원의 인건비 등을 약 2조 원 늘리고 글로벌 R&D 사업 등 예산 약 1조 1,500억 원은 감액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야당이 대통령 공약인 글로벌 R&D 예산을 삭감하고 예산 비효율을 제거하려는 조정안을 과거로 돌려놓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과거의 R&D 구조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정부의 R&D 예산 구조 조정을 정면으로 부정한 것입니다.
상임위 심사 이후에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와 본회의 의결까지 남아있어 견해차가 큰 예산 항목을 두고 여야의 줄다리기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